자, 안녕하세요. SJTV입니다. 저 오늘은 샬케 명가제건 콘텐츠 첫 번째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샬케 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인데요. 와, 시작부터 바이에른 뮌헨을 만나네요. 와, 바이에른 뮌헨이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팀인데, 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선수들이 경기를 준비하고 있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효과 한번 끌게요. 네, 일단은 경기 전은 속도를 핵심 하이라이트로 하고 경기 속도는 약간 빠름으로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일단 분데스리가는 그렇게 잘하지 못해가지고 일단 레반도프스키, 파바르, 밀러. 자, 계속 볼을 돌리고 있죠. 자, 어우, 골키퍼. 이 골키퍼도 보니까 임대온 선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골키퍼를 새로 영입하거나, 자, 그나브리 슛! 골키퍼 선방. 자, 지금은 그나브리 선수의 슛이었는데 다행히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파바르, 밀러 올립니다. 자, 일단 뒤로 뺐고 알라바, 그나브리, 알라바 슛! 아니, 첫 번째, 지금 처음부터 골을 먹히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바이에른 뮌헨이 1대0으로 샬케를 앞서 나가죠. 레반도프스키는 무슨 평점이, 여러분, 레반도프스키 평점이 MVP 받았고 평점이 9.3이네요. 일단 다음 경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적 시장은 여기 보시면 7월 1일부터 10월 5일까지니까 지금 9월 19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간이 있으니까 남은 1편 남은 시간은 이적 시장으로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카우트, 지금 골키퍼가 필요할 것 같은데 스카우트 목록을 보면 얘 누구지? 135 랭스에서 뭐야, 득점을 했다고? 아, 실점. 득점을 했다는 줄. 일단은 맥그리거 선수. 아이고. 아니, 왜 레인저스 선수가 왜 이렇게 많지? 자, 일단 맥그리거 선수 영입하려고 하는데, 근데 나이가 너무 많아서 다른 선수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난 이 선수 그린? 아니다. 일단 제 기준은 130을 넘어야 돼요. 받고, 자, 그러면 이 선수? 아이고, 포지션으로 봅시다 우리. 아, 포지션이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그 다음이 스트라이커죠. 자, 일단 받고, 아, 이게 왜 초기화가 되지 자꾸? 자, 이 선수도 받고, 이 선수 126. 일단 한번 찾아봅시다. 골키퍼를. 골키퍼 반사신경 15 없나? 많다. 일단 우리는 골키퍼 중에 수비 되게 많네. 12. 특히 12만 돼도 좋을 것 같은데. 패스, 퍼스트 터치 1대1 방어 15. 그럼 그냥 우리가 선정을 합시다. 초기화 1대1 방어, 골, 공 던지기 아니다. 1대1 방어, 장악력, 펀칭, 수비 조율 이렇게 14 5. 자, 생겼죠? 이 선수, 오, 나이는 30세. 그 다음에 실점 0. 오, 이 선수 괜찮을 것 같은데? 15, 13, 16 계약. 40억이나 필요해? 에이전트 43억. 4억 어떻습니까? 야, 70억은 무리다. 패스. 자, 그 다음이 이 선수네요. 라이코비치 130에 아니, 패스. 세르비아 70. 야, 그냥 일단 맥거리가 오는 거를 봅시다. 이거 흘러나왔어? 자, 일단 회의 참석. 완성형 포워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아담스가 자, 일단 녹화 잘 되고 있는지 봤고, 아담스가 일단 138. 얘 일단 영입 명단에 추가할게요. 오, 얘도 괜찮을 것 같다. 얘 한번 문의해볼까요? 195 없어. 없어. 자, 그 다음이 수비수 중앙. 네, 수비수 중앙은 싸네가 그나마 낫네. 근데 얘가 지난번 자책골 넣었죠. 얘는, 아, 왜 자꾸 이게 눌리냐. 얘는 123이거든요. 어디 갔어? 123이니까 얘는 일단 패스. 얘 괜찮을 것 같은데요. 132. 오케이. 아, 능력치가 다 공미. 아, 추가 못하나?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얘 괜찮다. 125. 좋아요. 네, 뭐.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저는 영입 여름 이적 시장 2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JTV였고요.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